자, 회원님, 오늘은 이거는 토목코리아에 들어가는 영상이고요. 토목코리아는 앞으로 20일 정도 1월 초까지 파크골프 이야기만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하기 전에 요즘 대회 소식이 많죠. 저번 주 소식입니다. 충청북도 파크골프협회 우승자분이 있어요. 박을규 회장님이신가요? 사진 넣어드릴게요. 저번 주 소식인데 1등 하셨더라고. 저희 채 갖고 그 다음에 자랑도 하셨더라고요. 요즘 저희 대회에 우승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리고 또 캡처해서 넣어드릴게요. 울진 군수대회에서 라상국십니까? 울진 군수대회에서도 1등 하신 분이 있어요. 혹시 그리고 저희 영상, 저희 채 쓰시는데 대회에서 우승하시고 뭐 이러신 분들이 있으면 사진이랑 같이 보내주시고 프로필 같은 거 잠깐 보내주시면 제가 요런 때 가끔씩 한두 번씩 내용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토목코리아에 들어가는 건데 오늘 보시는 분들이어서 행운이에요. 진짜 행운 얘기는 조금 이따가 풀어드릴게요. 왜 오늘 영상은 행운인지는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돈 버는 영상입니다. 오늘 어찌 보면. 그리고 토목코리아에서 오늘 들어가는데 레슨이 5번, 6번 정도 집중 레슨이 들어갈 거예요. 처음에는 파크골프에 관련된 그립, 그 다음에 어드레스, 뭐 오픈 스탠스를 쓸지, 그 다음에 close stance를 쓸지, 아니면 스퀘어 스탠스를 칠지, 스탠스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만든 거잖아요. 80만 원 주고 만든 거예요. 회원님들 스윙 궤도 책정하느냐고. 이거는 내 스윙 궤도를 점검해 보는 거거든요. 이 채가 어디로 정확히 가야 공이 잘 맞는지, 요런 얘기를 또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레슨할 때 공을 띄우는 거, 공을 띄워서 치는 것과 공을 깔아서 치는 거 두 개 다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특히 저희 채로 유명하죠. 저희 채로 제가 프로협회 프로 테스트에서 거의 우승 top class로 언더 9개를 쳐서 57타 언더 9개를 쳐서 top class로 통과를 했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 정프로라고 있어요. 그 친구도 언더 6개로 저희 골프채로 언더 6개로 저희 골프채로 무난하게 통과를 했어요. 채가 좀 치기 쉬우니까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부터 6번, 7번 정도는 레슨 영상이 들어갈 거예요. 레슨 영상이. 정말 골프를 어떻게 하면 잘 치는지, 공을 띄우는 방법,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퍼터, 어떻게 해야 퍼터가 잘 공이 들어가는지, 공 홀컵에 잘 집어넣는 거, 요 얘기를 계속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12월 1월 첫째 주까지는 파크골프 이야기를 좀 많이 해드릴게요. 저희 요즘 파크골프가 굉장히 유명해졌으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이 이제 오늘은 회원님 공 얘기도 많이 해드릴 거예요. 공 얘기도. 이 공도 이 암에 공이 있는 것과 원피스, 투피스 어떤 걸로 쳐야 좋은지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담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토목코리아 쪽으로 인테리어 얘기만 지금까지 해봤는데 파크골프 이야기를 한번 집중 다뤄드릴게요. 그 다음에 혹시 파크골프에 계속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타치기 있어요. 토크 이타치기 검색하시거나 제가 첫 번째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거기 가시면은 파크 골프에 관련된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자, 오늘은요 기본만 얘기해 드릴게요. 파크 골프 채 이야기와 공 이야기와 샤프트 이야기를 한번 살짝 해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부터 스탠스 쓰는 거하고 내가 진짜 정확히 정확히 어느 궤도로 쳐야 공이 반듯하게 나가는지 이런 얘기를 해드릴게요. 대한민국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30만원대 최고급 골프채를 보급하겠다는 철학으로 탄생된 저희 TP6고요. 가성비 있게 보급하기 위해서 본사 직영만 합니다. 다소 불편함이 있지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지요.
자, 이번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왜 제가 행운, 진짜 행운님 돈 번다고 얘기했냐면, 저희가 골프채 한번 만들어 올 때마다 800개에서 1000개 정도 만들어 와요. 이번 주말에 입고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출고되는데, 이번 주말까지 요거 입고하시는 분들, 물건 하시는 분들은 요 가방을 선물로 드렸어요. 끝까지, 이번 일요일까지일 겁니다. 아마 토요일 정도까지 예약 접수 기간이 한정돼 있어 전화하시면 알 텐데요. 이번에 예약 아직 채가 안 왔는데 예약을 먼저 하신 분들한테 요 가방을 하나씩 드렸어요. 가방이. 그 다음에 공이 저희 채가 도착하고서는 하고 나서부터는 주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 들어오는 파스까지가 감나무예요. 북미산 감나무. 지금 북미산 감나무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저희가 천상 바꿔야 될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바꾸면 영상에 다 노출을 시켜드려요. 뭘로 바꿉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저희는 단풍나무를 이제 다시는 안 가요. 단풍나무는 안 가는데요. 요게 단풍나무예요. 요게 단풍나무. 그람수도 살짝 덜 나갑니다. 저희가 세대가 계속 바뀌죠. 이거는 북미산 감나무로 만들어요. 이번 로트까지예요. 다음 로트는 지금 고민이에요. 제가 나무는 이번에 출장 가서 나무는 잡아놓기는 했는데 그게 아마 못 잡으면 아마 흑단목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아프리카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흑단목이라고 도장 만들 때 쓰는 거예요. 회원님들 도장 만들 때 이걸로 만듭니다. 그리고 피아노 건반 있잖아요. 피아노 건반 블랙 위에 검은 거 들어가는 거, 그 건반 만들 때 요걸로 써요. 이 흑단목이라는 걸로. 굉장히 단단한데 이게 감나무랑 가장 유사합니다. 흑단목은 감나무 과예요. 과는. 근데 저는 그냥 감나무를 좋아해서, 북미산 감나무를 좋아해서 요걸 계속 만들어 왔는데 이게 이제 재고가 지금 없어요. 미국에서 수입 수출이 안 됩니다, 현재. 그래서 다음 노트 때는 이게 감나무에서 요 흑단목으로 바꿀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제가 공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는 금액 변동이 우선 없으니까. 처음에는 단풍나무로 했죠. 저희 1세대는 단풍나무입니다. 이거 세대가 바뀌면서 제가 자꾸 업그레이드를 하잖아요. 그래서 북미산 감나무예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오늘 그래서 영상이 오늘 행운이라고 한 거예요. 이게 아마 이번 다음 노트는 모르겠어요. 제가 다음 노트에 800개에서 1000개 만들 때 감나무로 할지. 그 다음에 회원님 이제 감나무 끼고 두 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저희 샤프트 요거 잘 보일라나? 요 샤프트를
뭐 3K라고 얘기를 합니다. 3K라고 얘기를 해서 이거 보면 이쁘잖아요. 이렇게 모양이 있잖아요. 이게 실을 3000가닥을 꼬았다고 3K인데요. 요걸로 저희가 제작을 해요. 요걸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강도가 조금 세지만 탄성이 좋고 그렇죠. 이것도 지금 고민입니다. 굉장히 고민이에요. 그래서 샤프트를 보면 요거는 지금 모양이 없잖아요. 요 모양이 없잖아요. 뭐가 좋다 나쁘다는 없습니다. 근데 모양이 없는데 요건 안에 요렇게 축이 꼬여져 있잖아요. 요걸로 저희가 계속 만들어 오거든요. 요 재질로 넣으면서 이거는 비싸요. 고급 재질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일본 것도 마찬가지로 일본 거는 다 그냥 옛날 소재를 썼지요. 그래서 요걸 이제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해서 저희 때문에 이게 퍼진 논리인데 요 채로 요 샤프트를 낍니다. 그러면 감나무에 요 샤프트를 꼈는데 100만 원 미만대는 거의 찾기가 힘들어요. 무조건 100만 원 이상이에요. 그래서 저희 채가 제가 100만 원 이상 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북미산 감나무 쓰면서 7, 80만 원 밑에 채는 없어요. 그리고 회원님들 진짜로 다 얘기해봐도 북미산 감나무 쓰는 채들은 지금 전체 돌아가고 있는 채의 20%도 안 돼요. 80% 정도는 대부분의 흑단목도 아닙니다. 대부분이 단풍나무예요. 근데 저희는 감나무를 제가 우기잖아요. 왜냐면 감나무가 타구감이 좋고 좀 무거워요. 타구감이 좋고 무게감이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나무를 되게 좋아하는 건데 이거 갖고 잘 친다 못 친다 이런 개념은 사실 아니기는 해요. 그냥 저희 채를 제조하는 입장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시다시피 동판을 여기까지 이렇게 쌈맸기 때문에 저희 채가 저중심 설계하기가 쉽거든요. 저희는 이 동판 무게만 늘리면 바로 저중심이 됩니다. 여기다 뭘 바꾸고 이러지 않아요. 동판 미리수만 늘리면 이쪽으로 무게가 가는데, 그렇다고 회원님 너무 저중심 설계를 하면 내 몸 힘으로 쳐야 거리 조절이 되는데 채 무게로만 치면 거리 조절을 못 해요. 그래서 내 몸의 균형을 맞추면서 쳐가는 게 지금 제가 채를 개발하는 건데, 저희 회사는 골프 프로가 3명이 매일 테스트 하잖아요. 3명이 거의 매일 뭐 200개, 300개씩 치면서 테스트를 합니다. 라이브를 찍다 보니까 이제 그런 한계, 그런 점이 있어요. 라이브를 찍으니까 그냥 계속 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이 이번 노트까지 보시는 분들은 행운인 거고요. 그립은 PU 그립을, 저는 PU 그립 쓰라고 합니다. 그냥 저도 PU 그립 쓰거든요. 이거는 인조가죽 그립인데 PU 그립도 디자인이 저희 거예요. 이건 저희가 다 로고 파고 금형 만든 겁니다. 저희 디자인이어서 요걸로 쓰시면은 저는 추천을 드리고, 다음번에 공 이야기는 다음에 잠깐 해드릴게요. 공은 진짜 한국에서 가장 잘 만들려고 애쓰는데 이 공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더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가이드 영상으로 토목코리아 처음 올리는 가이드 영상으로 그냥 클럽 이야기를 조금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내일부터 올라가는 영상이 레슨이 5번 정도 꾸며질 거예요. 스윙면, 그 다음에 공 띄우는 거, 그 다음에 퍼터 집어넣는 거, 짧은 퍼터 집어넣는, 그 다음에 40m, 60m만 고정으로 치는 거, 거리 조절을 해서 잘 치는 거, 레슨 준비를 제가 그렇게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부터는 레슨으로 조금 더 꾸며나갈 테니까, 파크골프로 조금 더 꾸며나갈 테니까 회원님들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다음 편 레슨은 진짜 중요합니다. 회원님. 다음엔 기본적으로 골프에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스윙의 면, 스윙을 어떻게 했을 때 가장 잘 치는지란 이야기를 제가 깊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